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문제를 보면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피엔은 자, 피엔은 n의 약수의 개수, 자, 얘가 바로 이름이고 얘가 그 이름이 의미하는 대상이자 의미예요. 그래서 피엔은 n의 약수의 개수구나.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A는 구 이상이고 백 미만인 자연수가 돼야 되고, 자, 두 번째 조건, 육의 약수의 개수와 A의 약수의 개수의 곱이 바로 칠십이의 약수의 개수, 약수의 개수와 같다. 자, 육의 약수의 개수는 육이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이니까 여기에 지수가 다 일이 생략돼 있어서 여기에 일 더해주면 이, 이가 돼서 곱하면 바로 얘는 사가 되고, 자, 칠십이는 칠십이를 소인수분해하면 이, 삼십육, 이, 열여덟, 이, 구, 그리고 삼, 삼이 돼서, 자, 칠십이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는데 약수의 개수는 하나씩 지수에 일씩 더해주면은 사가 되고 삼이 돼서 두 개 곱하면은 바로 십이가 됩니다. 자, 십이가 되고, 그러면 얘가 십이가 돼서, 자, 피에이가, 피에이가 바로 삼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거는 하나 알고 있어야 돼요. 약수의 개수가, 약수의 개수가 삼인 수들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약수의 개수가 삼인 수들의 특징, 어떤 수냐면 바로 소수를 제곱해서 만들어지는 수들이 바로 약수의 개수가 삼인 수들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자, 종합해보면 구 이상이고 백 미만인 소수를 제곱해서 만든 수들이다. 자, 그러면 소수가 누구냐? 어, 이, 삼, 오, 칠, 그리고 십일, 십삼 이런 애들이 소수인데, 자, 얘를 제곱을 해서 만든 수가 사, 제곱해서 구, 제곱해서 이십오, 제곱해서 사십구, 제곱해서 백이십일, 제곱해서 백육십구 이렇게 돼 있다면 구 이상이고 백 미만인 애들은 구, 이십오, 사십구 이 세 수입니다. 그럼 얘들을 다 더해주면 이렇게 더하면 삼십사가 되고 사십구를 마저 더하면 삼이 되고 일 올라가서, 자, 정답은 팔십삼이 정답입니다.